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 바로 뉴스케일파워입니다. 에너지 혁명의 중심에 서 있다고 평가받는 기업인데요. 과연 어떤 회사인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요즘 AI가 정말 세상을 바꾸고 있잖아요. 그런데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이 엄청난 AI를 돌리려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전기가, 그것도 깨끗한 에너지가 필요할까요? 이게 지금 전 세계가 마주한 엄청난 숙제거든요. 뭔가 새로운 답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소형 모듈형 원자로, 우리가 SMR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기존 원전이랑은 개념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막 수십 년 동안 거대한 댐 짓듯이 짓는 게 아니라 마치 공장에서 자동차 부품 찍어내듯이 표준화된 모듈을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훨씬 빠르고 유연하겠죠? 자, 바로 이 흥미진진한 SMR 시장의 맨 앞에서 달리고 있는 선두주자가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그냥 우리 기술 좋아요 라고 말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는 증거거든요. 전 세계에서 제일 깐깐하기로 소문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에서 설계 승인을 받은 최초이자 유일한 SMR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랄까, 기술력과 안전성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국가 공인도장을 꽝 받은 셈이죠. 다른 경쟁사들은 아직 가지 못한 길을 혼자 먼저 가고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시장이 뉴스케일에 열광하는 걸까요? 어떤 미래를 약속하고 있길래 이렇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건지 지금부터 그 약속의 내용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뉴스케일 기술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모듈성에 있어요. 진짜 딱 레고 블럭 같지 않나요? 이 작은 모듈 하나가 77메가와트의 깨끗한 전기를 만들거든요. 이걸 필요에 따라서 하나, 둘, 최대 12개까지 착착 붙이면요. 수십만 가구가 쓸 수 있는 거대한 발전소가 뚝딱 만들어지는 거죠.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기존 원전처럼 막대한 초기 비용과 긴 건설 기간에 대한 부담을 확 줄여주거든요. 원자력 발전의 문턱을 아주 낮춰버리는 그런 혁신인 겁니다.
그러니까 SMR 기술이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훨씬 더 안전해요. 만일의 사태에도 스스로 식힐 수 있는 설계가 적용됐고요. 또 설치가 아주 유연해서 도심 근처든 아니면 저기 외딴 섬이든 어디든 갖다 놓을 수 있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비용이나 운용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요. 한마디로 차세대 에너지가 갖춰야 할 미덕은 다 갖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무려 710%. 이게 뭐냐면 2025년 2분기 예상 매출 성장률이에요. 물론 아직은 초기 단계라 숫자가 크게 뛸 수 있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로 상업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방금 보신 저 710%라는 숫자가 그냥 허공에 뜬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죠. 지금 뉴스케일의 기술을 애타게 기다리는 곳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전기를 말 그대로 먹어치우는 AI 데이터 센터들, 탄소 중립을 위해 안정적인 청정 에너지가 필요한 국가들, 심지어는 미군 기지나 루마니아 같은 유럽 국가들까지 수요처가 아주 명확하고 거대하게 펼쳐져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죠? 하지만 모든 혁신에는 그림자가 따르는 법입니다. 이제부터는 이 화려한 이야기의 이면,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적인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표가 지금 뉴스케일의 딜레마를 딱 한 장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왼쪽을 보면 매출은 정말 가파르게 오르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손실폭도 그만큼 깊어지고 있습니다. 돈은 벌기 시작했는데 쓰는 돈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투자자들을 가장 머리 아프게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우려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도 실제로 흑자를 내려면 빨라야 2030년은 되어야 할 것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이걸 상용화하고 실제 돈을 버는 단계까지 가려면 어마어마한 연구개발비와 초기 비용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아직은 돈을 벌기보다 써야 할 시기라는 겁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고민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일단 지금 주가가 너무 비싼 건 아닐까? 즉, valuation 부담이 있고요. 또 원자력 사업이라는 게 늘 그렇듯 예상치 못한 규제나 기술 문제로 상용화가 계획보다 늦어질 가능성도 항상 존재하죠. 그리고 앞에서 본 것처럼 계속되는 적자 문제도 있고요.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 변동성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위험들을 감수할 만큼 미래 가치가 확실한가? 이 질문에 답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약속과 위험, 이 동전의 양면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걸 조합해서 보면 뉴스케일 파워는 지금 어떤 미래의 갈림길에 서 있는 걸까요?
이 표가 뉴스케일의 현재 상황을 딱 요약해줍니다. 왼쪽의 약속을 보세요. NRC 승인이라는 독점적인 기술력, AI와 친환경 에너지라는 거대한 수요, 그리고 정부의 든든한 지원까지. 정말 매력적이죠. 하지만 오른쪽의 위험도 만만치 않습니다. 높은 valuation, 상용화가 늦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 그리고 계속되는 재정 손실. 이 희망과 불안 사이의 팽팽한 줄다리기. 이게 바로 지금 뉴스케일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투자자의 입장에서 혹은 이 기술에 관심 있는 우리 입장에서 뭘 가장 유심히 봐야 할까요? 바로 시간입니다. 구체적으로는 2026년에서 2028년 사이가 될 거예요. 이때가 바로 뉴스케일의 주요 프로젝트들이 실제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이른바 진실의 순간이거든요. 지금까지의 모든 약속들이 진짜인지 아닌지 바로 이 시기에 판가름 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과연 뉴스케일파워는 모두가 기다려온 에너지의 미래를 열어젖힐까요? 아니면 너무나도 훌륭했지만 시대를 너무 앞서가 버린 안타까운 혁신으로 기억될까요? 그 거대한 질문의 답이 바로 앞으로 몇 년 안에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미래에 더 가까울 거라고 생각하시나요?